제 자신이 나태해지는 것을 방지하고 또 효율적인 시간의 사용이 효과적인 학습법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저만의 학습 노하우는 스케줄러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복습을 하면서 그게 성적에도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앞으로는 오프라인 수업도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화학공학부에 재학 중인 권나연이라고 합니다.
생활과학대학 주거환경학과 일구학번 박민서입니다.
제가 일 학년 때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개강도 미뤄지고 모든 수업이 비대면으로 진행되었는데, 저희 과는 실험이랑 비대면 수업을 같이 했는데 실험은 대면으로 진행하였고, 비대면 강의는 녹화 강의를 올려주시는 교수님이나 실시간으로 강의를 진행하시는 교수님이 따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비대면 수업 같은 경우에는 녹화 강의를 듣거나 실시간으로 하는데 카메라를 끄면서 누가 같이 수업을 듣는지 모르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대면 수업의 경우는 교수님이 질의응답을 즉각적으로 받는 것을 통해 바로 이 학생이 내 강의에 열정이 있구나를 알 수는 있지만, 비대면의 경우 그냥 이 학생이 출석만 열심히 하고 있다, 이 부분만 알 수 있기 때문에 참여도에 대한 부분이 아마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비대면 수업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제 개인 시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스케줄러를 통해서 제 시간들을 이제 딱 분배를 하고 나니 전공에 대해서 더 알고 싶었던 부분을 이제 더 공부를 할 수 있게 되는 개인적인 시간이 생긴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대면 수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놓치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그냥 지나가는데, 비대면 수업을 하면서 놓쳤던 부분을 다시 듣거나 배속도 조절하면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복습을 하면서 그게 성적에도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효율적인 시간의 사용이 효과적인 학습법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저만의 학습 노하우는 스케줄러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무엇을 이행을 해야 되는지 파악을 하고 이를 통해 일주일 시간을 분배하고 그리고 이를 좀 더 세부적으로 하루의 시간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학습 노하우는 교수님과 활발한 소통을 하는 것입니다. 대면에서는 교수님께 직접 피드백으로 받을 수 있지만 비대면인 경우에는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교수님에게 UClass 쪽지를 보내거나 메일을 통해서 교수님과 활발한 의사소통을 한 것이 제가 이 수업의 참여도가 높았다는 것을 교수님이 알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비대면 수업을 하고 나서 제 자신이 나태해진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비대면에서는 출석 이수 기한이 일주일 정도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미루게 되고 그래서 일상이 나태해진다는 것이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수님과 직접적으로 소통을 하지 못한다는 점이 불편한 것 같았어요. 비대면 수업을 하면서부터 다른 과 학생들과는 전혀 교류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 오프라인에서도 직접 만나서 같이 의견도 나누고 그런 자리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장비가 없어서 수업을 듣는데 어려움이 있는 친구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장비를 대여해주는 서비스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속한 곳이 꽃밭이든 진흙탕이든 모든 생각이 나의 인생을 좌우하게 됩니다. 생각은 일단 멈추고 책상에 앉아서 내가 어떠한 강의를 가장 먼저 이수해야 되고 또 하루의 시간 사용의 분배를 효율적으로 좀 더 사용을 하신다면 자기 자신에 대한 가치와 인생에 대한 꽃길이 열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